폭군의 요리사 영화에서 대비가 다시 한번 지영과 이헌왕을 구하기 위해 나선다. 그녀는 진명대군의 음식에 들어있던 독의 흔적을 찾아낸다. 조정이 혼란에 빠진 가운데 네, 국왕은 지영이 잔혹하게 고문당하는 모습을 보고 이성을 잃는다. 대군과 수건 강씨는 이를 이용해 국왕이 미쳐 무고한 사람들을 죽이게 만들고 이를 빌미로 반역을 일으켜 왕을 교체하려 한다. 하지만 대군은 대비를 너무 얕잡았다. 대비는 그녀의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이 판을 마지막 순간에 뒤집는다. 그녀는 지영의 닭고기 수프 뒤에 숨겨진 진실을 밝혀내 지영의 목숨을 구하고 국왕이 왕좌를 지킬 수 있게 한다. 사건의 전개는 오늘 영상에서 공개하겠다. 지영은 고문당하고 감옥에 갇힌다. 갑자기 감옥 창고에 거센 불길이 치솟고 지영은 불바다 속에 묻힌다. 국왕은 사랑하는 여인을 구하지 못해 미쳐버릴 것 같다. 국왕의 병이 재발하고 조정이 혼란에 빠지며 국왕이 대전에 나오지 못하자 사람들이 왕이 지영에게 태자를 독살하도록 시켜 왕좌를 독차지하려 했다는 소문을 더욱 떠들썩하게 논한다. 대군과 수건은 이를 보고 매우 기뻐한다. 대군은 일어나 말한다. 국왕이 내 혈육이지만 이런 일을 용납할 수 없다. 국왕은 그 마녀에게 홀려 정신이 혼미해지고 미쳐버렸다. 이런 상태가 계속된다면 조선은 그의 손에 망할 것이다. 대군의 편에 선 신하들이 맞장구친다. 그렇습니다. 국왕이 이런 짓을 하다니 믿을 수 없습니다. 태자는 그의 동생인데도 말입니다. 대왕이 괴로운 척하며 말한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가? 우리는 백성을 최우선으로 해야 한다. 이제 왕을 바꿔 새로운 왕조를 세울 때가 됐다. 대군의 제안에 모두가 당황하고 두려워한다. 하지만 대군의 편에 선 반역자들이 사람들을 선동해 왕조가 두 파로 갈라진다. 이때 대비가 나타나 큰 소리로 말한다. 정말로 뻔뻔하다. 너희가 누굴 무시하는 거냐? 누가 너희에게 국왕의 자리를 멋대로 결정할 권한을 줬느냐? 아직 사건이 명확하지 않은데 누가 감히 국왕이 불의를 저지르고 덕을 잃어 동생을 해쳤다고 말할 수 있느냐? 대군은 비웃으며 말한다. 대비, 이 일은 이미 명백하다. 더 이상 감싸지 마라. 태자가 지영이 만든 수프를 먹고 독에 중독됐다. 대비는 이를 어떻게 설명할 건가? 대비가 말한다. 그렇다면 그 수프에 정말 독이 있었다면 왜 국왕은 같은 걸 먹고도 아무 일이 없었나? 대군이 웃으며 말한다. 그건 국왕만 아는 일이다. 국왕이 미리 해독제를 먹었을 수도 있지 않은가? 대비가 미소 지으며 말한다. 좋다. 그렇다면 내가 너희에게 국왕이 무죄라는 것과 태자가 왜 중독됐는지 증명해 보이겠다. 사람을 불러라. 지영을 이리로 데려오고 즉시 국왕을 이리로 모셔라.
대비의 말이 끝나자 지영이 나타나 모두를 놀라게 한다. 대군과 숙원은 말을 잃고 경악한다. 숙원은 속으로 생각한다. 그녀는 감옥에서 불에 타 죽지 않았나? 어떻게 여기 나타난 거지? 대비가 그녀를 구한 건가? 지영이 나타나 고개를 숙이며 말한다. 대비 마마, 신은 태자를 해치지 않았습니다. 억울하니 제발 밝혀주십시오. 대비가 말한다. 좋다. 너에게 너의 결백을 증명할 기회를 주겠다. 그 수프의 레시피를 적고 모두 앞에서 그 닭고기 수프를 만들어라. 그리고 내가 직접 확인하겠다. 지영은 명령을 따르고 닭고기 수프를 만들기 시작한다. 한편 국왕은 지영의 죽음으로 고통받고 있다. 그때 공길이 달려와 알린다. 국왕, 대비가 대전에 모시라고 하십니다. 상황이 매우 위급합니다. 제발 나와 주십시오. 국왕이 비웃으며 말한다. 가지 않겠다. 지영이 죽었는데 더 이상 아무것도 관심 없다. 왕을 바꾸든 나라를 바꾸든 너희 맘대로 해라. 공길이 말한다. 국왕, 지영은 죽지 않았습니다. 대비가 그녀를 구했습니다. 제가 직접 그녀를 뼈와 살로 살아있는 걸 봤습니다. 제발 정신을 차리고 대전에 나와 주십시오. 국왕은 공길의 말을 듣고 기뻐하며 말한다. 정말이냐? 네가 한 말이 사실이냐? 지영이 살아있다고? 당장 나를 그리로 데려가라. 수프가 완성되자 대비가 갑자기 말한다. 잠깐! 수프를 그릇에 담기 전에 여기에 이걸 넣어. 지영이 묻는다. 이게 무엇입니까? 대비가 미소 지으며 말한다. 나와 다른 왕비들만 가진 귀한 약이다. 걱정 마라. 이 약은 냄새도 맛도 없어. 네가 만든 음식의 맛을 바꾸지 않을 것이다. 지영은 즉시 따르고 수프를 그릇에 담는다. 그 순간 국왕이 나타나 지영이 살아있는 것을 보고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그녀를 끌어안는다. 지영, 정말 너냐? 다시는 너를 못 볼 줄 알았다. 네가 살아있다니 정말 다행이다. 너를 지키지 못해 미안하다. 지영이 부끄러워하며 말한다. 국왕, 대비와 모두 앞에서 예를 지켜주십시오. 대비가 우리의 결백을 증명하려 하십니다. 제발 진정하십시오. 국왕이 말한다. 대모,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대비가 미소 지으며 말한다. 곧 알게 될 거다. 국왕, 이리 와서 닭고기 수프를 좀 먹어봐. 대비는 국왕에게 수프를 한 숟가락 떠서 맛보게 하고 묻는다. 그날 너와 태자가 먹은 수프와 이 맛이 같은가? 맛이 다른가? 국왕이 고개를 저으며 말한다. 이 맛이 틀림없다. 대비는 미소 지으며 자신도 한 숟가락 떠서 맛본다. 대군이 화를 내며 말한다. 대비, 도대체 무엇을 증명하려는 겁니까? 대비가 미소 지으며 말한다. 사람을 불러라. 그것을 가져와.
대비의 시종이 개를 데려온다. 대비는 남은 수프를 개에게 먹인다. 개는 수프를 단숨에 먹어치우지만 잠시 후 땅에 쓰러져 입에 거품을 물고 온몸이 보라색으로 변하며 기절한다. 모두가 놀라며 수군거린다. 오직 수건 강씨만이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안다. 그녀가 이 속임수를 이용해 태자를 독살했기 때문이다. 이때 대비가 미소 지으며 말한다. 너희도 봤듯이 나와 국왕이 먹은 같은 수프는 아무 문제 없었지만 개가 먹고 죽었다. 이는 누군가가 지영의 수프에 이 약을 몰래 넣어 태자를 독살하려 했음을 뜻한다. 태자는 체질이 약하고 신체가 완전히 발달하지 않아 이 약의 약성을 견디지 못하고 부작용으로 중독된 것이다. 이 독은 해독하기 어렵지만 불가능하지는 않다. 나는 이미 최고의 태의를 불러 태자를 치료하게 했다. 며칠 내로 태자는 회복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증명하고자 한 것은 국왕과 지영이 이 일과 전혀 관련이 없으며 그들이 피해자라는 점이다. 누군가가 이 모든 일의 배후에서 몰래 움직였다. 대군이 말한다. 대비, 무슨 근거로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국왕이 이 약의 독성을 알고 일부러 지영에게 그 수프를 만들게 한 뒤 약을 넣으라고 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때 길겸이 말한다. 아닙니다. 아가씨는 그 음식을 직접 만들지 않았습니다. 재료만 준비하고 우리에게 만드는 법을 알려줬을 뿐입니다. 대비가 말한다. 그러고 보니 생각났다. 우리가 태자와 국왕에게 수프를 올리려 했을 때 수건의 시종이 몰래 뭔가를 하다 우리가 오자 겁에 질려 도망갔다. 우리가 가서 확인하고 맛을 봤을 때 이상이 없어 올렸는데 정말 예상치 못했다. 대비가 이어 말한다. 내가 국왕과 지영이 이 일과 무관하다고 확신하는 이유는 그 약이 대명 대비가 나와 수건 강씨에게 준 것이기 때문이다. 나와 수건 강씨 외에는 아무도, 심지어 국왕조차 이 약을 모른다. 그러니 국왕이 어떻게 태자를 해쳤겠나? 내 말이 맞지, 수건? 수건 강씨는 얼굴이 파랗게 질려 말한다. 맞습니다. 정말 믿을 수 없습니다. 그녀가 이렇게 악독할 줄이야. 내 물건을 몰래 훔쳐 음식에 넣어 태자를 독살하다니. 태자가 중독된 후 그녀가 갑자기 도망간 것도 그래서였군요. 제 불찰입니다. 대모와 국왕께 용서를 구합니다. 대비 덕분에 국왕과 지영은 억울함을 풀었고 대군의 왕위 찬탈 계획도 실패로 끝났다. 수건 강씨는 대비에게 호되게 혼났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